네, 안녕하세요. 재벌투자연구소 백 퍼센트 전문가입니다. 이십이 년 일월 칠일 투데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연준의 이제 긴축적인 이제 그런 포지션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삼 대 지수가 좀 모두 마감했는데요. 유가 상승이랑 십 년물 금리 상승에 이제 에너지주랑 금융주가 강세를 보인 반면에 애플이랑 테슬라는 이제 그런 빅테크 이쪽은 이제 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나스닥이 이제 이십이 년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한 상황에서 코스닥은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요. 미국 긴축에 좀 이제 저희 시장이 얼마나 좀 취약하게 한지 좀 느끼게 하는 연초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실 뭐 게임 같은 걸 할 때도 이제 기술 같은 걸 쓰려면 게이지를 모아하는 구간이 있는 것처럼 연준이 긴축으로 이제 향후 경기 침체에 쓸 수 있는 어떤 카드를 어느 정도 모을 때까지는 공격보다는 이제 그런 방어에 무게중심을 두고 가야 되는 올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미국 시장의 긴축 영향으로 코스피가 이천구백이십까지 후퇴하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삼성전자랑 엘지전자의 잠정 실적이 발표됩니다. 이 두 기업의 모두 제가 봤을 때 사상, 사상 최대 실적치를 발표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현재 캐시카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이제 어떠한 미래 블록체인, 뭐 메타버스, 엔에프티, 로봇 뭐 이런 거에도 사업이 관련이 있을 기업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어떤 미래 기술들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적을 뿐이라 주목을 덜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금 메인 정치 테마주 하면서 급락에 따른 뭐 레버리지나 인버스 뭐 이런 거 플레이 정도인데, 힘든 장일수록 좀 이렇게 집중이 필요하죠. 어제 같은 경우 시장 좋지 않으셔서 스트레스 많으신 분들 계실 건데, 사실 뭐 최근에 일, 이 년 사이에 주식하시는 분들은 금리 인상 시기에 투자 경험 없으실 거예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주식시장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이 시기를 어떻게 잘 견디고 버티느냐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정해진다는 점 말씀드리고, 주요 체크 이슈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대일렉트릭이 지난번에 플러스포 인수 검, 뭐 제보, 재공시한다고 했는데, 요거 일단 오늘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차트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지금 잘 잡아가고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 정치 테마가 워낙 강세라서 주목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평소 같은 경우는 이런 건 좀 체크해야 될 종목입니다. 현대일렉트릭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뭐 기사들이 쓴 것 같은데, 이제 단일화 할 경우에 안철수 이제 뭐 지지율 이게 좀 높아가지고 인맥주로 엮인 이제 케이씨피드랑 에이치케이 요 두 종목 일단 좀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탈모주가 제가 그저께 한번 강조를 드렸었는데 확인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제 새롭게 좀 엮인 게 대봉 엘에스랑 이제 티에스 샴푸로 유명한 이제 티에스 트릴리온, 제이더블유 신약 요 세 종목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금요일 시장인 만큼 주봉이 만들어진 날이니까 조금 조심하게 대응하시면서 오늘 스탁투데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